Hello, 해영. How are you?
Fine.
Alright. 주영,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오케이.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영어는 뭐? 주어 하나에 동사 하나.
주어, 동사
주어 하나에 동사 하나. 그다음에 두 번째, 주어 하나의 동사에다가 동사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뭐를? 동사를 뭘로?
명사구로.
명사구로 만든 방법 몇 가지? 두 가지. To 동사 원형을 쓰든지 동사 뒤에 콧소리 넣어서 ing를 쓰든지 그건 누가 결정한다? 아, 그 앞에 있는 진짜 동사가 결정한다. 그러면 이 두 가지로 우리가 그리고 나서 자동사와 타동사에 대해서 개념 잡았는데 자동사와 타동사 개념은 너무 많이 나올 거니까 어차피 걱정하지 말고 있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거, 나는 영어는 주어 챙기고 동사 챙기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나는 아침에 강아지 산책하는 걸 제일 좋아하는데 그러면 나는 즐긴다, 좋아한다 동사 뭐? Enjoy 혹은 좋아하면 like. 강아지 산책하다 동사 뭐? Walk my dogs.
My dog.
두 마리니까는 S. 오케이. 그러면 틀린 문장입니다만은 한번 읽어보면 I enjoy walk my dogs. 틀린 이유는 주어 하나에 동사 몇 개?
두 개.
두 개니까. 얘가 진짜 동사고 얘를 무엇을 즐기다. 원래는 이 자리가 무엇을 즐기니까는 명사 목적어 자리. 그럼 즉 동사를 뭘로? 명사로 바꾸는 방법 몇 가지? 두 가지. To work 아니면 뭐? Working. 얘를 쓸지 얘를 쓸지 누가 결정한다? 앞에 진짜 동사. 그러면 나는 강아지 산책을 좋아한다. 즐긴다. I enjoy walking my dogs. 시골에서 the 시골은 country.
Country.
그러면 명사 쓰고 싶은 명사 앞에 전치사는 뭐? 전치사. In the country. 그럼 나 시골에서 강아지 산책하는 거 되게 좋아하다. 혹은 즐긴다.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진짜로. 그러면 진짜로 뭐?
Really.
I really 같이 가보면 I really enjoy walking my dogs in the country. 오케이. 요까지가 우리 어제 공부했는 건데 조금 더 확장해서 우리 한국말로 아, 나는 뭐뭐 하는 거 좋아한다. 그러면 사실 즐기는 거나 좋아하는 거나 내가 커피 좀 땡겨. 땡기다가 뭘까?
Feel like.
Feel like.
이때는 조심해야 될 게 얘가 like가 좋아하다 동사가 아니고 뭐뭐처럼이라는 뭐 전치사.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커피 한 잔이 좀 땡기네. 같이 해보면 I feel like a cup of coffee. 오늘 좀 진한 거 한 잔 땡기네. 같이 해보면 I feel like 같이 해보면 I feel like a strong coffee. Strong cup of 혹은 a strong cup of coffee.
strong coffee.
그러면 주영 한번 해볼까? 나 오늘 진한 커피 한 잔 땡깁니다.
I feel like a strong cup of coffee.
오케이. 그러면 해영 오늘 매운 거 땡긴다.
매운 거?
응.
Spicy.
오케이. Spicy. 어허.
I feel like a spicy.
I like.
Sorry.
It's okay. 해봐.
I feel like spicy.
어. 좀 이상하지? 하고 나니까.
Spicy food?
어. 그러면 봐. 아, 되게 이상하다고 느끼는 거가 니네가 영어 되게 잘 할 수 있는 소지가 많다는 거지.
응?
왜냐면 I feel like spicy 하고 나니까 좀 이상하지. 뭐가 빠졌어. 뭘까? 이거는 매운이잖아. 그러면 매운 거 우리가 하잖아. 매운 거 땡긴다 하지. 매운 땡겨 이런 말 아니야. 그러니까 거가 없잖아. 것 매운 것.
응.
것이 뭘까?
명사. 아니 것. Spicy.
영어로 뭘까? 것.
것?
응, 응.
것.
좀 매운 거 있잖아. 그런 거, 그런 거.
That. It.
그러면 that 넣어봐. I feel like a spicy that.
Oh no.
그러면은 뭐 spicy that 그러면 매운 거 저거 이 말이겠지. 그 말고 매운 거. 내가 얘기하면 아 이럴 거야. I feel like a 매운 거. 것 할 때 우리가 something.
응. 아.
아,
아.
그러면 나 매운 거 땡긴다 해영 해보면
I feel like spicy something.
이게 부드러운 것 같아. 아니면 spicy 여기다가 한번 넣어봐. 아, 그러니까 something을 여기다가 한번 넣어봐.
I feel like something spicy.
I feel 어떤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
Something spicy.
너 문법 정말 잘하네. 어, 맞아. 왠지 이것도 시험 문제 많이 나와. 원래는 형용, 이 something이 어떤 것이잖아.
응.
그래서 원래는 형용사가 명사를 형용하니까는 형용사 명사가 맞잖아. 그래서 good boy가 boy good이가 a good boy 봐.
Good
응.
보통은 a good boy 이럴 때 형용사 명사잖아.
응.
명사를 형용하는 게 형용사니까.
응.
근데 얘는 something은 어떤 것이라는 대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지. 그래서 something이나 어떤 거 그럼 뭐 anything, Anything 아무것도 아니면 뭐?
Anything.
Nothing.
Nothing.
이 삼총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거든. 그래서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지.
음.
그래서 좋은 거 그럼 뭐겠어? Something
Good.
good something이 아니고 뭐? Something good, something spicy.
Something good.
비싼 거 같이 해보면 something expensive.
Something expensive.
근데 expensive 하려 그러니까 발음이 좀 더럽지, 사실. 어렵지. 그러면 가격이 뭐야?
Price.
Price.
Price지.
응.
이 띠네 빼고 영어는 y를 붙이면 많은 거야.
Price.
그게 많은 거.
아, pricey 되는 거야?
그러면 pricey 그러면 비싼 거야. 가격이 많으면 비싼 거잖아.
Something pricey.
그러면 something expensive 발음해보면 something expensive가 편해?
Something expensive.
아니면 something pricey가 편해?
Something Something pricey.
Something pricey.
그리고 이건 회화체에서 많이 써.
음.
Something pricey.
음.
그래서 너무 비싸요. That's too pricey. 이렇게.
음.
That's too pricey for me to buy. 내가 사기 너무 비싸다.
That's
That's too expensive. 이랬어도 되지만 that's too pricey 이렇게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뭐 이건 좀 지나면 이제 오버하고 리듬 넣고 막 이렇게 연극하고 그리고 막 사투리 쓰고 이러면 되지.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문법, 토시험. <laughs> 원래는 명사 앞에 형용사 자리거든.
어. 응.
내가 지난 시간 니은으로 끝난다 했잖아. 한국말로 좋은, 착한, 배고픈.
네. 음.
근데 얘들 뜨잖아. Thing 시리즈 뜨잖아.
음.
그러면 다 뒤에서 수식해야 돼. 그러니까 봐.
음.
야, 좋을 거 없다 해봐. Nothing good.
음.
그지? Nothing. 그래서 다 아는 말 special.
음.
많이 들어봤지?
음.
Special nothing 말고 nothing
어, nothing
Nothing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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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특별한 거 좀
음.
어.
먹자. Something special.
음.
좀 매운 거 좀 먹어볼까?
Something spicy.
Something spicy. 야, 오늘 좀 비싼 거.
어.
Something pricey.
Pricey.
Something luxurious.
어.
Something romantic.
어.
Something 뒤에서 수식 형용사.
음.
그러니까 막 뒤에 형용사 많이 배우고 싶지.
어. 음. 음.
그러니까 뭐 수영복 같은 것도 우리가 살 때, 야, 뭐 좀 이렇게 좀 쨍쨍하고, 좀 선명한 색깔 입어라.
음.
흐리멍텅한 거, 검은 거 말고. 그러면 왜 우리가 선명한 거 뭐? Vivid. 색깔 얘기할 때.
Vivid.
Vivid.
아, vivid.
Vivid.
그 우리가 vivid color 뭐 이렇게 한국말로
어, vivid.
어.
영어를 워낙 많이
Vivid한 거.
어.
섞었으니까 something vivid color I want.
어, 어.
I feel like
어.
아.
something vivid. Not dull. 지겨운 이런 색깔 말고 something interesting.
음.
음.
다 나오네. 뭐 좀 재밌는 거 없나? 이런 거.
음.
음.
그치?
음.
그러면 원점으로 돌아가서 아, 오늘 좀 매운 거 좀 땡긴다.
음.
해볼까? 해영 해봐, 그러면.
I feel like something spicy.
I feel like something spicy. 이렇게.
음.
그러면 점심이 뭐? Lunch.
Lunch.
점심으로 하고 싶지?
음.
그럼 왜냐면 네가 봐. I feel like something spicy lunch. 이래 좀 이상하지?
음.
음.
다시 해봐. 틀리게 이상하게 해봐.
I feel like something spicy lunch.
그지? 뭐 붓 꺼지지? 그러면 lunch라는 명사지?
앞에?
명사 앞에 전치사는 뭐?
네.
전치사. 주영 아무거나 찡가서 넣어봐. 점심으로 좀 매운 거 땡기는데?
To?
해봐. To 넣어서 해봐.
I feel like something spicy to lunch.
만족해?
아니,
아니, 응. To는 아닌 것 같아.
그 to 좀 아닌 것 같고 또 in?
그럼 in.
In in이니까 at lunch?
At?
내가 해볼까?
Have? 아닌데.
Have는 동사?
안 되는데.
그러면 이봐. 점심에 해당되는 거는 좀 매운 거 먹고 싶지.
응.
그러니까 여기 딱 뭐뭐에 해당되는 칸 전치사 쓰고 싶지.
응.
For.
아.
이게 해당 전치사 for인 거라. For lunch. 많이 들어봤지?
어.
그럼 주영 해봐. 점심으로 좀 매운 거 땡기네 해봐.
I feel like something spicy for lunch.
For lunch, 오케이. 난 좀 느끼한 거, something cheesy.
치즈.
치즈가 많이 들어가.
치즈.
야, 좀 치즈 땡긴다.
아, 이게
Greasy, 좀 이렇게 느끼한 음식 이런 거 이렇게.
치즈.
해영 그러면 오늘 점심 매운 거 땡긴다. 보지 말고 해보세요.
I feel like something spicy for lunch.
Spicy For lunch, okay. I feel like something spicy for dinner, for tomorrow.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우리 어제부터 계속 공부하고 있는 뭐 말의 어순, 말의 순서. Feel like. I feel like. 그러면 전치사 뒤에 그러면 여기는 다 명사들이었지. 그냥 동명사 처리 안 해도 되는 것들. 맞지?
응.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땡긴다. I feel like 하고 나서 뭔가 외식 먹는 거, 그러니까 매운 거 외식했으면 좋겠어. 엄마들은 요리하는 거 싫어하니까 또 워낙 많이 하니까. 그러면 야, 오늘 외식 좀 하자. 땡긴다. I feel like. 그럼 여기 또 딱 뭐가 왔으면 좋겠어? 외식하다가 왔으면 좋겠지.
네.
외식하다 그러면 외식하다는 표현이 되게 공부가 하고 싶어지지. 그렇겠지? 알면 바꿔 쓰면 되니까. 그래서 먹다가 뭐?
Eat.
Eat. 밖에서 먹는 게 외식이니까 뭐?
Out.
Out. 그러면 같이 해보면 I feel like eat out. 이제 왜 틀린지 대부분 알 건데 진짜 동사가 있고 또 동사가 나왔잖아. 근데 이번에는 전치사니까는 전치사 뒤에 동사는 뭘로 바꾼다? 명사로 바꾸면 동명사. 그래서 그럼 해보면 I feel like eating out.
저녁으로 for dinner, For lunch 이렇게.
Dinner. Dinner.
그지? 그러면 아, 나중에 이제 의문형 배울 때 Do you feel like eating out tonight? Do you feel like eating out tonight? 오늘 저녁에 외식 땡기나?
Yes.
Yes.
Want.
Yes, I want. Absolutely, I want. 이렇게 하면 진짜로 원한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영어의 때깔을 입혀가는 거지, 그렇게. 우리가 한국말 다 재밌게 잘 하니까. No wonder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 의심의 여지가 없지. 외식하는 거 이런 거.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do you를 배우잖아, 의문형으로. 그러면 저 매운 거 땡기니 해봐. Do you feel like something spicy? 이렇게. 점심으로 for lunch.
For lunch.
Do you feel like something spicy for lunch? 아니면 피자 땡기니 하면 Do you feel like a pizza? 그대로 가면 되지. 왜? 명사는 쉽잖아. 그대로 박으면 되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언니 피자 먹을래? 이렇게 이제 그래서 우리가 뭐뭐 할래? 물어볼 때 Do you feel like pizza? Do you feel like cup of coffee? 이제 그렇게 하고 나 말을 자꾸 막 바꾸고 더 하고 싶잖아. 기분 전환으로 언니 커피 한 잔 할랑겨 뭐 이러고 싶잖아. 그러면 Do you feel like a cup of coffee? 기분 전환이 change야. 다 아는 단어예요, 사실은. 변화, 바꾸다 이 명사야. 이때 기분 전환 되거든. 그러면 기분 전환을 위하여잖아. 위하여 뭐?
For.
그렇지. 그래서 for a change 이러면 기분 전환으로. Do you feel like cup of coffee for a change after swimming class?
Oh, yes. Thank you.
Who wanna join us? 누가 우리랑 같이 갈래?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회화가 쿵딱쿵딱 되는 그게 진짜 회화. 그러니까 한 문장 배워서 외운다고 회화가 느는 게 아닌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회화가 자꾸 커지는 거지. 응. 그러면 feel like ing 이렇게. 그러면 오늘 한 잔 하고 싶어. 예를 들어서 뭐 신랑하고 그러면 I feel like have some drink. 이제 이런 표현을 원어민들이 뭘 쓰는지 자꾸 이제 배 익히는 거지. Have some drinks 그러면 굳이 alcohol 이런 말, 알코올 안 들어가더라도 이제 이때 drinks는 명사인데 몇 잔 먹으니까 drinks 써서 몇 잔 하고 싶은 거지. I feel like having some drinks. 그러면 having으로 바꾸는 거지. 뭐 하고 싶은 거 여기 다. I feel like a horror movie tonight. 호러 movie 보고 싶은 거. I feel like a 라면. I feel like 떡볶이. I feel like 보통 자기가 좋아하는 거 다 넣으면 되는 거지, 여기다가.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말하는 게 이렇게 집 지을 때 기본 구조를 갖춰놓으면 인테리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어, 음,
뭐 구어체로 써도 되고 회화 표현 자꾸 자꾸 이제 바꿔 써도 되고.
바꿔서.
근데 이런 구조 틀이 안 바뀌고 이게 왜 ing가 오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한 문장씩 자꾸 이제 문장 외우다 보면 마모되다가 포기하고 이제
음,
그렇지. 응, 응,
소모되다가 포기하고. 그러니까 문법이 꼭 필요한데 이게 용어 어렵다 뭐 이렇게 생각한 것보다 저게 왜 생겨났지 생각하면 생겨날 수밖에 없는 문법.
음, 음,
지네도 말을 해야 되니까. 그거 이제 한국말하고 자꾸 비교해서 해도 재밌고 사실은. 이게 feel like, 그러니까 여기 enjoy에 이어서
응,
음,
like에 이어서. 그러면 내가 외식하다 뭐 eat
어,
어,
out. 그러니까 외식하고 싶다. 이제 문장 완전 처음부터 이제 맞게 바꿔서 같이 해보면 I want to eat out.
I want to, 어,
요리하다 뭐? 요리하다?
cook.
Cook. 아, 오늘 요리가 안 땡겨. 땡기면은 feel이지.
음,
안 땡기면 그렇지.
I don't feel.
그래서 생겨난 게 부정문 만들기. 그럼 안 땡기면 I don't feel like.
Don't feel.
음.
땡기면 I
Feel like.
I feel like I
feel like. 안 땡기면 I don't feel
Don't feel like.
feel
like.
<laughs>
그러면 요리하다니까 cooking.
Cooking.
오늘 요리가 안 땡기네. 같이 해보면 I don't
I don't
I don't
feel like cooking.
feel like cooking.
외식하자. I want to eat out.
I want to eat out.
응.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문장을 자꾸 만들어야 회화가 이어지겠지.
음,
그러니까 I don't feel like cooking.
음, 음,
I'm so lazy tonight. Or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네 어제 그랬다며.
음, 음,
요리 진짜 하기 싫었다며.
음,
음,
I didn't feel like cooking anything.
음, 음,
음,
So I asked my children to have some leftovers. 식은 밥 남은 거 그냥 차려 먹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식은 밥이 뭐지? leftover 이런 표현도 막 배우고 싶고.
어,
어,
그러고 있는데 설상가상으로 친구 남편이 전화해서 애들을 데리고 왔지.
어, 음,
그러면 뭐 거기다가 make it worse. 좀 더 설상가상으로 one of my friends, him and her, 뭐 her, his children came over for dinner. But anyway, we had a fun. It wasn't that much troubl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제 회화 자꾸 자꾸 이제 build up
기록쓰지 버려. <laughs>
어,
되는 거지. 이제 스토리텔링이 되는 거지.
어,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거가 안 돼버리면 이런 가장 기본적인 거.
음,
그러니까 우리가 왜 수영 지금 배우니까 1년 고생해야 되잖아.
음,
그에 비하면 이런 몸으로 하는 게 힘들고 이런 건 진짜 별거 아니야. 몇 시간 앉아 공부하면 돼, 사실은.
어, 음,
그게 내가 수영이 진짜 예체능하는 사람들이 정말 존경스럽다는 이유가 예체능 하는 사람들이 애쓰는 거에 한 100분의 1만 하면은 잘해야 되는 것 같아, 이런 거는. 제대로만 하면.
음,
음,
왜 조금 아니까 알려. 좀 금방 like ing 아니까 아는 거잖아.
음,
근데 수영은 막 하기는 잘 안 되잖아.
음,
응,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예체능이 진짜 힘든 것 같아. 내가 해보니까.
음,
어쨌든 영어 회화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다.
Yes.
꾸준히 하면은. 알겠지요? 그래서 feel like도 ing다.
음.
그러면 이제 한 문장 외우고 마무리해볼까?
네.
나는 좀 매운거 땡긴다.
I feel like something spicy.
나는 외식이 땡긴다.
I feel like eating out.
Well done. 그러면 점심으로 피자가 좀 땡긴다.
I feel like eating pizza for lunch.
오케이, well done. 근데 이제 eating pizza 안 하고 뭐 having pizza는 좋고
Having.
어, 어, 음,
eat보다는 have 동사 많이 쓴다. 마시거나 먹을 때 아니면 그냥 뭐 having 해도 되고 그냥 피자 써도 되고.
어,
음,
그래도 eating pizza도 아주 좋은 표현이었다. 다 알아들으니까 의사소통이 되니까 I feel like eating pizza for lunch 이렇게.
음, 음,
나는 요리하는 게 땡기지 않는다.
음. I don't feel like cooking.
Well done. I don't feel like cooking. 그럼 오늘 수영이 안 땡겨. 그러면 I don't
I don't
I don't feel like swimming.
feel like swimming.
음, 음,
그치? I don't feel like. Feel like.
음,
땡기고 I don't feel like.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안 하고 싶은 거야. 좀. 예를 들어서.
음,
음,
그러면 시어머니가 mother이지, man.
음,
네.
근데 영어에서는 보통 시어머니를 이름을 다 많이 부르거든. 캐서린이라든지 그냥 이름 쓰지만 우리는 그냥 법으로 만들어진 엄마잖아.
어,
음.
네.
그러면 법의 상태로 만들어진 엄마지. law가 법이니까. 그래서 mother-in-law.
어, 어,
어,
시댁 식구 무조건 우리는 왜 시금치 뭐 이런 말 하면서 왜 시댁 식구 우린 다 시자를 붙이잖아.
네.
영어는 다 in-law만 붙이면 돼.
어,
어.
법의 상태로 만들어진 엄마잖아. 그러면 시아주버님,
Brother,
brother in law,
brother-in-law, 시누이들,
brother-in-law, sister-in-law.
sister in law.
무조건
어,
음,
in-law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I don't feel like calling mother-in-law 뭐 이렇게.
음,
Because she's always nagging. <laughs> To be very honest, 뭐 맨날 잔소리한다. 뭐 이런 식의 뒷담화.
음, 음,
뭐 그런 게 이제 이런 게 회화니까 사실은.
음,
뭐 실제로 있는 얘기 교재 없지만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게 의사소통이니까 그렇게 하려 그러면 이런 틀만 갖추면 그 다음부터는 쉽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첫 번째 클래스, 두 번째 클래스, 뭐 클래스랄 것도 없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회화가 자꾸 자꾸 만들어져 가는 거지.
음,
음,
오케이?
yes.
오케이.
음.